옛날 풍금도 있고 옛날 타자기도 있고.
네.
야, 네.
그 날로 나오나?
아니요, 여기 스타곰탕 의정부의 유명한 맛집인데 스타곰탕이 나주곰탕이죠.
할렐루야.
나주곰탕. 예, 나주곰탕.
나주곰탕.
예, 스타곰탕이 나주곰탕인데 오늘 국제신학 의정부 캠퍼스에서 우리 모든 우리 학우들과 그 교수진들이 예, 시, 예, 오늘 수업이 있습니다.
유명해. 더 잘해. 더 잘해.
한 사람이 세워지면 예, 지역과 민족이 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어제는 하와이에서 목회하는 어, 우리 여교육자 한 분이 우리 합동연합총회에서 목사 임직을 받았습니다. 하와이의 자체에 땅을 사서 교회를 크게 건축한 여교육자인데 아주 훌륭합니다. 영어도 잘하고 어, 미국 시민권자인데 하와이에 꼭 교수님들 모시고 오라고 초청을 받았는데 예, 꼭 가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자, 국제의정부 국제신학 화이팅!
네.
화이팅! 자, 맛있는 맛집에 와서 예, 많이들 오세요.
의정부 국제 신학교 많이들 오세요. 아주 은혜 받고 아주 유명한 교수님들이요.
여기 스타곰탕 오시면은 밥을 대접합니다.
할렐루야.
스타곰탕으로 오세요. 할렐루야.
얼른 가, 들어가.
감사합니다.